우리가 주의 뜻을 분별하고 또 살아갈 때 우리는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도 말씀하셨는데 나는 세상의 빛이다. 세상의 빛이다. 세상의 많은 어두운 것들을 비추는 빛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그 빛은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일수록 그 생명의 빛을 내 어두움에서 발견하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어, 그래서 우리는 어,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서 모든 분별을 이제 하게 됩니다. 어, 특별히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두 가지의 재료를 가지고 창조하셨어요. 첫째는 흙으로 만드신 다음에 또 하나님께서 자기의 생기를 불어넣으셨죠. 자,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그러니까 흙으로 빚어지신 다음에 그 다음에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셨다. 그래서 우리 육체, 육체는 흙으로 만들어졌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와서 영과 그 다음에 혼이 만들어졌죠. 그래서 우리는 영과 혼과 육이라고 하는 세 가지의 그러한 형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의 영과 우리의 육과, 즉 육과 하나님의 생기, 이 두 가지 영혼이 늘 우리 안에서 갈등을 빚어요. 우리가 이것을 사도 바울의 관점으로 나눈다면 두 가지로 나누는데 속사람과 겉사람. 겉사람은 우리의 육체, 흙으로 만들어졌죠. 어, 그리고 하나님의 생기가 우리 안에 들어와서 속사람을 이루고 있는데, 우리의 겉사람은 언제든지 추구하는 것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또 일시적이고 유한한 것들을 늘 추구하고 양식을 추구하게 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속사람은 좀 본질적인 영원한 것들, 하나님, 그분에 대한 갈망, 어떤 의미, 이러한 보이지 않는 어, 그 영적인 것들을 늘 추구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 자체가, 우리 인간 자체가 구성 요소가 그렇다 보니까 우리 안에는 이미 많은 갈등들이 있어요. 여러분 인정하시죠? 그래서 뭔가 육적인 갈등과 영적인 그런 것들과 함께 갈등들이 되어져 있어서 우리의 존재는 늘 갈등하죠. 자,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육체의 소욕은 그래서 육체의 소욕과 그 다음에 영의 소욕, 성령께서 도우시죠. 이것들이 늘 늘 거스리고 서로 이제 반대가 되는. 그래서 사도 바울도 그런 고백을 늘 하죠. 오호라, 난 곤고한 사람이로다. 아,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겠는가. 그래서 우리는 늘 분별할 때, 분별할 때 여러분 안에서부터, 여러분 내면에서부터 분별이 필요함을 우리가 기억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즉 내 내면 자체가 혼란스러워요. 그래서 그 모든 만물보다 더 부패되는 것이 우리의 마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는 늘 분별할 때 밖의 환경을 분별하려고 하지 말고 먼저 여러분 안에 복잡한 문제들을 먼저 어, 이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말씀으로 비춰서 이 내면에 있는 것들이 정리가 되고 질서가 잡히고 내면에 있는 것에서부터 분별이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게 중요한 원리죠. 자, 우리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과 백삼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백삼십 절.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추어 우둔한 사람을 깨닫게. 근데 감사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그 빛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그 빛이 바로 내 발의 등이요 길의 빛이 될 수 있고요. 그 말씀이, 말씀을 열면 빛이 비춰져서 우둔한 사람들도 깨닫게 된다. 그래서 우리 내면이 그 말씀과의 관계 속에서 반드시 정리가 될 수 있고 빛과 어둠을 나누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부분들이 잘 되지 않으면 주 예수 그리스도 말씀으로, 말씀의 육신이 되신 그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로 내 내면이 빛으로 이렇게 쫙 비춰져서 빛과 어둠을 구분하고 무엇이 혼란스러운 것인가를 내가 구분하지 못하면 우리는 밖의 것을 구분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늘 상황 속에서 흔들리고 어려운 것은 내 내면에서 구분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씀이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우리가 늘 분별을 하고 분별의 영을 구할 때에는 내 안에 있는 것들부터 출발하는 거죠. 시끄러운 내 안, 속이 시끄럽잖아요. 그렇죠? 그분, 그런 부분들부터 이제 우리가 구분에 들어가기 시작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언젠가 설교 때도 이 말씀을 강조한 적이 있는데, 우리가 내면을 구분하자 복잡해요. 그런데 우리가 그 중에서도 제일 관심 갖고 늘 이것 때문에 빠지는 혼동이 있어. 그것을 제대로 구분하면 됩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면 영과 혼, 혼의 구분이죠. 자, 여러분 십, 어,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에 있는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드러나느니라. 즉 말씀 비쳤, 빛이기 때문에 우리의 어두운 심령을 쫙 비춰주는데, 오늘 히브리서의 말씀 보니까 아주 또 심도 깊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양날이선, 예리한 양날이선 칼과 같아가지고 어, 그것들로 말미암아 어, 관절과 골수를 쪼갠다. 이것은 이제 에, 짐승을 이제 잡아서 어, 그 정육사라고 부른다고 그러는데 정확한 이름 모르겠어요. 그분들이 이제 그분들이 하는 일들인데, 그분들이 하는 일들을 가만히 살펴보니까 그분들은 살과 뼈는 구분하기가 어렵지 않대요. 그냥 살은 살이고 뼈는 뼈잖아요. 근데 정말 어려운 것이 오늘 말씀 나와 있는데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 <coughs> 그러니까 그분들이 예리한 칼로 가지고 이건 고기고 이건 뼈다, 이건, 이건 구분하기 쉬운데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는 것이 어렵다는 거죠. 관절은 뼈와 뼈 사이에 들어있는 거죠. 그렇죠? 어, 우리 관절 아프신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근데 그것을 가지고 잘라낸다는 것이 이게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그리고 골수라고 하는 것은 뼈 안에 들어가 있는 건데 뼈 속에서 있는 골수를 뽑아낸다는 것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러니까 어, 이 정육사들이 제일 어려운 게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것인데, 그것을 오늘 말씀에 비유하면서 우리들에게 어떤 것을 말씀하냐면 영과 혼을 그렇게 구분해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늘 넘어지는 것은 영과 혼을 구분하지 못해요. 육은 구분해. 욕심, 뭐 우리의 정욕, 또 어, 뭐 이런 것들은 우리가 구분해요. 이것들 구분하지 못하는 사람 별로 없어. 그런데 영과 혼은 이게 영이 뭐고 혼이 뭔가 이건 굉장히 구분하기 어려워가지고 여기서부터 이제 어, 우리가 조금 어려운 문제가 있어. 하지만 어렵지 않아요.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기뻐한다고 했을 때 기쁨도 두 종류가 있어요. 어떤 기쁨이 있냐면은 혼에서 나오는 기쁨이 있어요. 이것을 우리가 발포성 기쁨이다 그렇게 말을 하는데, 어떤 외부의 조건, 조건 또 내가 만들어낸 결과를 가지고 내 영이 내가 기뻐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들은 늘 기뻐할 때도 우리가 이게 영에서 오는 건가 혼에서 온 건가 늘 감정도 구분이 필요한데, 이 발포성 기쁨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것들은 막 굉장히 격하게 들어와서 막 기분을 참 좋게 하는데 외부적인 것들, 내 안에서 올라오는 게 아니에요. 외부적인 것들이죠. 그런데 이 기쁨이 사라지면 금방 외로움과 두려움이 빠져버려요. 그게 진정한 기쁨이 아닌 것이죠.
근데 이 기쁨도 내면에서 나오는 기쁨이 있어. 마치 물을 끓일 때 물을 확 끓이면 이제 이게 어, 한번 끓이고 난 다음에 뚜껑을 열, 열고, 열게 되면 김이 확 나가요. 그리고 조금 불을 줄여놓으면은 어, 차를 끓일 때도 보면 찬물 끓일 때도 보면 불을 좀 줄여놓으면은 그 불이 물이 쪼쪼쪼쪼쪼 이렇게 이제 쪼쪼쪼 이제 어, 속에서 올라오는 게 돼 있거든요. 그것처럼 우리 진정한 <coughs> 기쁨은 내면의 기쁨, 내면에서 나오는 거죠. 이것들은 그런 역동성은 없지만 내 안에서 만족감을 주고 진정으로 평안을 주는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하고 밖에서 나오는 기쁨하고 달라요. 근심도 마찬가지입니다. 근심도 영이 주는 근심이 있고 어, 우리가 그저 내가 생각해서 나오는 근심이 있어. 이 두 가지는 굉장히 달라요. 같은 근심이 아니에요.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처신해야 하는 것도 굉장히 다른데, 이 생각이라고 하는 것도 영에서 오는 것과 혼에서 오는 것이 아주 달라요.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죠. 아들을 낳을 것이라. 그런데 하나님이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셨어요. 그래서 그래서 사라가 어, 생각을 하나 해냈는데 그것은 영의 생각이 아니죠. 꾀를 써서 자기 몸종을 아브라함에게 줘서 이스마엘을 낳게 하겠다. 그래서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십사 년 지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사라에게 아들을 주셨는데 약속하신, 이미 약속하신, 이미 말씀으로 약속하신 이삭을 주신 거죠. 이 가정에 아들만 무조건 낳는다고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떤 아들이 낳아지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스마엘을 낳았기 때문에 이 가정은 그때부터 어떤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까? 완전히 지옥이 되어버린 거예요. 지옥이. 지옥이. 서로 아들끼리 싸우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은 영혼을 통해서도 들어오기도 하고, 어, 오늘 이삭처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들, 또 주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것들, 그것들은 분명히 분명해요. 그런데 내가 내 생각을 가지고 만들어냈던 생각들, 그것들 가지고 어떤 일을 해버리면 이것이 이제 우리들에게 큰 어려움을 주는 거예요. 지금 중동의 문제가 바로 아브라함과 사라가 만들어낸 생각에서부터 나온 결론들이죠. 지금도 지금도 중동의 아픔이 여기서부터 파생됐다는 것을 우리가 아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생각은 무엇인가 실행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생각이 어디서부터 나왔는지를 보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따라서 합시다. 생각의 근원을 따져봐라. 즉 이 생각이 우리가 우리는 어떤 생각이 있으면 어, 이 생각 너무 좋은데 이거 가지고 하면 해결될 것 같다. 꼭 이 생각에 대해서 이 소용도, 이 생각이 어떻게 필요한가, 어떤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를 판단하기 시작하는데, 그보다 먼저 중요한 것은 이 생각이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보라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삭을 주겠다고 하는 거기서부터 온 것인지 아니면 내가 만들어낸 생각인지를 구분해야 그 생각의 결과가 엄청난 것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일인 것이죠.
그래서 갈라디아서를 보면은 이 이삭과 이스마엘에 대해서도 분명한 구분을 해요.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다. 이스마엘은 이스마엘은 이것은 육체를 따라서 들어온 생각이고 바로 영으로 들어온 생각이 이삭인 줄 믿습니다. 그냥 아들만 덜컥 낳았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잘못 낳아버리면은 심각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분별할 때, 여러분 안에서 분별할 때 무엇을 가장 많이 분별해야 되냐면, 이 생각이 지금 어디서부터 온 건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인가? 아니면 내가 생각한 것인가? 아니면 사탄이 내게 주신 것인가? 이것들에 대해서 아주 많은 생각들을 하시고 기도하셔서 분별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별이라고 하는 것은 생각의 결과를 분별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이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분별하는 것이 여러분 우리가 분별하는 것임을 잊지 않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따라합시다. 분별은 생각의 결과가 아니라 생각의 근원을 분별하는 것이다. 생각이 이것이 어떻게 쓰여져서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 것인가를 분별하는 것은 유혹이에요. 유혹이야. 아들 하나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냥 어, 하갈에게서 나온 거예요. 하지만 이것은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늦어도 기다려야 될 때도 반드시 그 근원을 따졌다고 한다면 이런 일은 생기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 분별의 지혜를 얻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것은 어떻게 혼과 육이 구별됩니까? 어떻게 구별됩니까? 자, 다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 자, 영과 혼을 구분하는 가장 중요한 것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이다. 정말 예리한 양날의 선 검과 같은 말씀으로 영과 혼을 아주 분명하게 분명하게 구분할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우리가 구분하느냐? 그 방법이죠. 여러분들이 오늘도 말씀을 들었어요. 말씀을 들었을 때, 말씀을 읽거나 말씀을 들었을 때에 여러분들이 봐야 될 것은 뭐냐면, 내가 내 생각이 그 말씀 앞에 이성이 어 그래 맞아 그럴 수 있어. 이성은 그 말씀 앞에 동의를 해요.
그때 우리가 살펴야 될 것은 뭐냐면 내 감정을 살펴야 돼. 내 느낌이 내 안에는 옛사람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옛사람은 늘 나한테 거부감을 주죠, 영적으로. 그래서 이것이 내 생각하는 것에 함께 일치해서 내 감정도 따라와서 함께 간다고 한다면 평안이 이루어져요. 거기에서는 분명하게 아, 이것은 주님께서 지금 나에게 주시는 생각이구나, 어, 이렇게 우리가 분명히 그건 확신할 수 있어. 그런데 내가 이성으로는 그렇게 해야지, 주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원수를 사랑해야 돼. 아니야, 그 왼수 같은 거지만 사랑해야지. 그리고 내가 지금 마음으로 그 생각으로 받아들였어. 아멘 했어. 그렇죠? 근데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고 나니까 또 속에서 뭐가 올라와요? 그런데 한쪽에서는 아씨, 용서하면 안 될 것 같아. 아, 너무 억울해 나는 막. 아, 나는 아, 이게 지금 생각과 말씀 앞에서 내 생각과 감정이 일치하는 겁니까? 일치하지 않는 겁니까? 일치하지 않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이런 것들은 아직 내가 정확하게 하나님 안에서 분별이 안 됐다는 것이에요. 좀 더 기다리셔야 돼요. 더 시간을 두고 기도하면서 어, 분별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더 시간을 들여야 돼요. 그래서 말씀이 정확하게 떨어졌을 때에 내 안에서 어떻게 이것들이 움직이는지, 내 이성과 내 감정이 어떻게 이것에 대해서 반응하는지를 잘 보면서, 우리가 이런 부분들이 쉽진 않지만 한두 번 해다 보면 금방 알게 돼요. 그래서 예리한 뭔가 같은 말씀 앞에 나를 세우고 내 혼과 영이 제대로 그것에 반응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자꾸 우리가 분별력을 키워야 된다. 그래서 아무거나 어떤 생각이나 그냥 가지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제가 여러분 오늘 어려운 말씀을 조금 드렸나요? 저를 보십시오. 어려운 말씀 아니죠? 아직 안 해봤기 때문에 어렵지. 그러나 이런, 이런 새로운 것들을 우리가 시도해보지 못하면 우리는 계속해서 분별력을 상실해요. 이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이 오히려 무분별한 일들을 자꾸 만들어내면 우리의 삶은 결국은 하나님 앞에 멀어져 가요. 다시 정리해보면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구분해야 될 것은 뭐냐? 우리 욕심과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것은 이건 쉽게 구별되는데, 제일 구별이 안 되는 것이 뭐냐면 이게 하나님으로부터 온 건가 아니면 영의 생각인가 혼의 생각인가, 영과 혼이 구분이 안 될 때가 참 많다. 여기서부터 우리는 많은 함정을 이제 에, 함정을 어, 스스로 만들어내는데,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생각이 딱 올라왔을 때에 중요한 것은 뭐냐? 생각의 결과, 야, 이대로 하면 좋겠는데, 이거 함정이에요. 그거 말고 생각에 뭘 따지라 보라고요? 생각에 이 생각이 어떻게 해서 내게, 나한테 왔느냐.
어떤 사람이 지나가다가 한마디 했어. 그게 탁 꽂혔어. 그건, 그건 어디로부터 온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겁니까? 사람으로부터 온 겁니까? 사람으로부터 온 거예요. 그 외부로부터 온 거예요. 그걸 붙잡으면 안 돼요. 그래서 생각의 근원을 늘, 늘 우리가 어, 구분을 하고, 두 번째, 그 말씀을 가지고 내가 또 말씀을 읽거나 들었을 때에 그 말씀에 반응하는 감정과 이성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두 가지가 일치되고 있나 안 되고 있는지를 늘 보라는 거죠. 그러면 어렵지 않아요. 자, 오늘 본문의 말씀 십사 절 말씀 한번 읽을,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예수님께서 자기가 참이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뭐냐? 예수님은 자신이 어디서 왔는지를 아시는 거예요. 근원을 아셔요. 하늘에서부터 오셨습니다. 그분은 하늘로 가실 것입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유대인들은 어디서부터 왔는지 어디서 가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그들은 늘 십오 절의 말씀대로 육체를 따라 판단할 수밖에 없어. 하지만 하나님은 근원이 분명하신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근원이 분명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참되신 분이십니다. 근데 그분이 우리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난 세상의 빛이다. 그분 안에서 그의 말씀을 속에서 우리가 있을 때에 우리가 반드시 빛과 어둠을 구분하고, 또 우리가 늘 참과 거짓을 구분하고 육과 영을 구분하고 우리가 언제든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오늘 새로운 말씀들을 좀 들었는데 조금 새롭지만 어렵지 않아요. 먼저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뭐냐? 분별의 영을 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은 어떤 노력 가지고 되질 않아요. 제가 방법을 말씀드렸지만 이것은 성령께서 충만히 내한테 오시면 나도 모르게 구분될 수 있는 방법들이죠. 그걸 잠깐 말씀을 드린 것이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 지혜보다는 그분의 영이 내 안에 완전히 나를 감쌀 때에 내가 나도 모르게 그분과 더불어서 이런 일들을 해나가기 시작해요. 마음의 평안이 찾아오고 완벽한 의지의 연합이 이루어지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땅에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주의 영이 임하는 지혜로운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믿으신 아주 지혜로우신 분들이죠. <coughs> 또 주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역사하고 계시죠. 우리가 구분 못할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다만 우리가 정말 무엇을 구분해야 할 것인가, 무엇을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인가, 핵심을 놓치기 때문에 생기는 일들이 있죠.
생각은 출처를 따져라. 따라, 따라합시다. 생각은 출처를 따져라. 절대적으로 필요한 겁니다. 영으로 오는 것인지 여러분 생각으로 오는 것인지를 잘 구분하시고, 오늘도 기도할 때에 자신들의 문제를 주 앞에 내어놓고 정말 이 문제를 놓고 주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어떻게 이 문제를 풀면 좋겠습니까? 먼저 위로부터 오시는 지혜를 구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때 와지는 많은 생각들을 분별하면서 오늘도 기도로 분별해 나가시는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